안녕하십니까, 마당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토요일 휴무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 휴무라서 여수 쪽에 한번 나왔습니다. 여수 장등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장등. 오늘이 물때는 지금 9물이고, 물은 오늘 아마 5시까지 양끝 아마 빠질 것 같습니다. 물때는 아마 최고 물때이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 여기서 장등은 꽃돌이 좀 유명합니다. 꽃돌이 좀 유명한데 그 중에서 좀 붉게 올라오는 거하고 좀 수마가 잘 된 것들을 한번 챙겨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예, 이쪽에 오시면은 일단 모암을 최고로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모암 형태를 잘 보고 그 다음에 색입니다. 색깔을 이런 색이 잘 올라왔지 않습니까? 이 색이나 이건 작은 꽃들이 많이 들었어요. 여기는 돌들이 보편적으로 이런 돌입니다. 이런 돌에 좀 붉은 빛이 더 도는 거, 그런 돌이 좋은 돌입니다. 이런 것도 색은 잘 올라오죠. 색은 올라오는데 이 정도는 약하고, 그리고 이 돌도 공략 얼마나 합니다. 이 돌도 지금 이게 근데 모암이 잘 안 나와요. 이 돌이 이 피부도 좋고 상당히 이게 수마만 잘 되면 좋은 돌인데 이게 기름을 먹이 놓으면 아주 이게 빛깔도 좋고 좋습니다. 좋은데 이거는 모암이 안 나옵니다. 모암 일단 최대한 모암 좋은 걸로 해서 한번 붉은 톤으로 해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요런 것도 좋아요. 요런 것도 요거 아주 기름 먹이 놓으면 아주 잘 나옵니다. 햇빛이 너무 반사가 돼가지고 그렇네요. 여기서는 이런 돌은 흔합니다. 상당히 흔하고 색깔이 아주 노랗든지 아주 붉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. 이런 것도 모으면 좋은데 색이 안 나와요.
이런 돌도 모암만 좋으면은 이거 기름 먹이 놓으면 아주 참 보기 좋은데, 형태가 안 잡혀. 이것도 지금 색깔은 지금 잘 올라왔는데 <clears throat> 쩍이 너무 많이 붙어 가지고 좀 그렇네요. 요 정도 색깔이면은 아마 기름 터치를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건 색이 붉게 좀 잘 올라왔네요. 또 한번 이어놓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런 돌도 괜찮습니다. 이런 돌은 아주 목판에도 놔놓으면 아주 보기 좋습니다. 여기서는 요 돌도 한번 공략할 돌입니다. 요것도 기름 미기면 아주 좋아요. 색깔이. 이런 산돌로 아주 좋지 않습니까? 요건 또 꽃이 아주 잘 들었어요. 노랗게. 요런 건 요렇게 세워서 좌대 짜놓으면 아주 멋집니다. 이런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. 밑자리 좋고, 이런 건 그냥 기름 미기서 뭐 나무 목판에 얹어만 놔도 좋아 보입니다. 쌍봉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.
예, 오늘 물때가 너무 좋아요. 물이 뭐 아주 최고 물때입니다. 최고 물때고, 오늘은 뭐 양껏 한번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. 색깔 좋네. 요렇게 요거 보이십니까? 요것도 아주 노란 꽃이 좋습니다. 색깔만 한번 보겠습니다. 아주 누렇게 황금이 잘 박인네. 좋습니다. 모암이 좀 떨어져. 꽃이 잎자는 좀 자라도 얘는 그래도 기름이 너무 좋습니다. 이것도 모자이크인데 이런 것도 상당히 예쁘지 않습니까? 요 돌입니다. 요런 돌이 있어야 좋은 돌입니다. 요런 것은 아주 그냥 꽃도 굵고 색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. 요 돌도 지금 모암만 받쳐주면 상당히 색이 좋은 색입니다. 아주 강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색이 잘 올라옵니다. 요놈은 색이 아주 진하게 잘 올라오네요. 아, 요 쩍이 문제네. 요거는 쩍을 한 벗기 보겠습니다. 가져가서 색이 앞뒤로 아주 잘 올라옵니다.
예, 잠시 끊었다가 2부 한번 더 하겠습니다.